건강을 위해 먹은 그 영양제, 사실은 몸을 지치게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구팔건강티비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정훈입니다. 병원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선생님, 비타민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괜찮죠? 라고 묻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그 질문 뒤에는 피로, 속 불편, 두통, 수면 문제 같은 작은 이상 신호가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에 좋을 거라 믿었던 영양제가 간이나 신장을 무겁게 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의사이기 전에 환자로서 한때 영양제를 남들보다 많이 챙겨 먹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피로가 오히려 심해지고 어느 날 혈액 검사에서 간 수치가 올라간 걸 보고 놀랐습니다. 그때 깨달았죠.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조합을 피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실 겁니다. 예전에 저는 비타민은 무조건 좋다, 영양제는 음식보다 안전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환자들의 검사를 들여다보면 좋다는 말 뒤에 숨은 균형의 무너짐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 A나 D처럼 몸에 쌓이는 지용성 영양제는 매일 과다 복용하면 간이 피로해지고 두통이나 구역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용성 비타민은 배출되지만 고용량을 오래 복용하면 위가 자극되고 신장 결석 위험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즉, 영양제의 진짜 목적은 채움이 아니라 보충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그리고 나에게 맞는 조합으로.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립니다. 몸이 원하지 않는 영양제는 결국 몸이 버티는 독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공포가 아닌 현명한 예방의 이야기로 여러분께 알려드리려 합니다. 죽음을 부르는 영양제라는 말은 자극적으로 들리지만 실상은 내 몸을 지키기 위한 경계선을 뜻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피해야 할 영양제 조합 다섯 가지를 하나씩 이야기 드릴 겁니다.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어떤 증상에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지, 또 그럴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하는지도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 드리고 싶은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내가 먹는 영양제가 나를 살리고 있는가 혹은 지치게 하고 있는가를 함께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건강을 위해선 더 많이가 아니라 더 정확히가 중요합니다. 잠시 후엔 간에 부담을 주는 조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불필요한 복용을 줄이고 몸의 리듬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지켜주는 가장 쉬운 실천입니다. 건강은 더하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데서 시작됩니다.
주의 개인차가 있으며 약을 복용 중이거나 기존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말 중 하나가 있습니다. 선생님, 특별히 피곤한 일은 없는데 몸이 무겁고 눈이 침침해요. 검사 결과 간 수치가 살짝 올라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놀랍게도 그분들 대부분이 비타민 에이, 디, 케이, 즉 지용성 영양제를 동시에 복용하고 있었습니다. 이 네 가지는 지방에 녹는 성질 때문에 몸에 축적되기 쉽습니다. 하루 권장량보다 많은 고용량 제품을 장기간 복용하면 간이 그 잔여물을 해독하고 배출하느라 과로하게 됩니다. 피로감, 식욕 저하, 소화불량, 피부 트러블은 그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간이 약하거나 술을 자주 마시는 분이라면 위험이 더 큽니다. 저 역시 예전에 비타민 D를 햇빛 대신으로 생각하며 과용했다가 간 수치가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느꼈습니다. 좋은 영양제라도 간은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요. 많은 분들이 여러 브랜드의 영양제를 동시에 섭취합니다. 비타민 어가 들어있는 종합비타민, 루테인, 피부 영양제 이런 식으로 중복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겉으로는 다 다른 제품처럼 보이지만 실제 성분은 겹쳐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총량을 계산하지 않고 먹는다는 점입니다. 하루 권장량의 이에서 세 배를 모르는 사이에 넘기게 되면 간이 이를 분해하지 못하고 피로 물질이 축적됩니다. 이럴 때 나타나는 초기 신호는 단순한 피로감이나 눈의 노란빛 변화입니다. 가볍게 넘기기 쉬운 신호지만 몸은 이미 그만 좀 쉬게 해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영양제는 더 먹는 것이 아니라 겹치지 않게 조율하는 것입니다. 만약 지금 지용성 비타민을 여러 개 복용 중이라면 우선 일주일간 덜어내는 주간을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하루 걸러 한 번 또는 한 종류만 남기는 것입니다. 이 주 후 피로감이나 속 불편이 줄어들면 그중 하나가 몸에 부담을 주고 있었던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영양제는 식사 직후보다 기름기가 있는 식사 후 삼십 분 내 복용이 흡수율이 높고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간이 갑작스런 대사를 해야 해 부담이 커집니다. 물 대신 따뜻한 물이나 미지근한 차와 함께 섭취하면 소화 흡수가 더 부드럽게 이루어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보다 꾸준히 적정량입니다. 간이 쉬어야 하루가 가벼워집니다. 내 몸의 피로는 게으름이 아니라 균형을 되찾으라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피를 맑게 해준다고 알려진 비타민 E와 오메가삼, 저 역시 예전엔 매일 챙겨 먹던 영양제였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반복적으로 본 결과 이 두 가지를 함께 고용량으로 섭취할 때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혈액을 묽게 만들어 혈전피떡 형성을 줄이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과하게 복용하면 오히려 피가 너무 묽어져 멍이 잘 들거나 코피가 자주 나는 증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항응고제와 와파린, 아스피린 등을 복용 중인 분이라면 그 위험은 두 배로 커집니다. 피가 잘 멈추지 않아 치과 치료나 작은 상처에서도 출혈이 길어지는 경우를 실제로 보았습니다. 어떤 분은 혈액 검사에서 혈소판 수치가 낮아지고 피로감이 극도로 심해져 오셨습니다. 혈액순환에 좋다는 말이 그분에게는 오히려 혈액 균형을 무너뜨린 원인이 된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피가 너무 진해도 너무 묽어도 문제입니다. 순환의 균형이 생명의 중심입니다. 요즘 건강 프로그램에서 비타민 E, 오메가삼 심혈관 건강 필수 조합이라고 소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방송에서 말하는 용량은 대개 식사와 병행한 보조 용량 기준이지 개별 고용량 제품을 동시에 섭취하는 상황과는 다릅니다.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은 이미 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 중이시죠. 이때 오메가삼을 고용량으로 추가하면 혈압이 너무 떨어지거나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환자분은 심장에 좋다는 말만 듣고 하루 삼 캡슐씩 오메가삼을 복용하셨다가 잦은 어지럼증으로 내원하셨습니다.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이자 멍과 어지럼이 사라졌습니다. 즉, 좋은 성분도 과하면 혈액의 질서를 흔들 수 있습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제품이 함량이 높을수록 고급이라는 마케팅으로 포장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는 내 몸이 감당할 수 있는 양이 진짜 품질입니다. 혈액순환을 돕고 싶다면 오메가삼나 비타민 E보다 먼저 걷기와 수분 섭취를 점검하세요. 하루 삼십 분의 빠른 걸음은 혈관을 자극해 자연스러운 순환을 돕습니다. 물은 하루 일 점 오 리터 정도 식사 사이에 나누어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영양제는 보조일 뿐 몸의 순환은 움직임이 책임집니다. 만약 오메가삼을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E가 들어간 종합 비타민은 잠시 쉬는 것이 좋습니다. 손톱 아래 멍, 잇몸 출혈, 코피, 어지럼이 잦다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께 늘 이렇게 권합니다. 약을 더할 때마다 내 몸의 변화를 기록하세요. 그것이 최고의 안전장치입니다. 피가 맑아야 생명이 숨쉬지만 피가 지나치게 묽으면 생명력도 약해집니다.
균형은 건강의 첫 번째 언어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종종 선생님, 약이 점점 덜 듣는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듣습니다. 약의 효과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영양제와의 상호작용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혈압약, 당뇨약, 갑상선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이 특정 영양제와 함께 먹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칼슘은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약 레보티록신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또 마그네슘은 일부 항생제, 철분제 흡수를 떨어뜨리고 철분은 위산 억제 제위장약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약과 영양제는 서로 보완하는 친구 같지만 같은 시간대에 만나면 싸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저는 이를 몸속의 교통체증이라고 설명합니다. 서로 통로를 막아 필요한 약이 제자리에 도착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복용 간격을 최소 이 시간 이상 띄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약의 효과가 줄었다면 약의 문제보다 시간의 문제를 먼저 의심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 챙긴 영양제가 약의 효과를 반감시키는 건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철분제 녹차 또는 커피 조합이 있습니다. 카페인은 철분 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에 식사 직후에 커피와 함께 복용하면 거의 흡수되지 않습니다. 또 오메가삼 아스피린은 출혈 위험을 높일 수 있고 비타민 K는 혈액응고 억제 와파린의 효과를 약화시킵니다. 저에게 오셨던 한 환자분은 혈전이 줄지 않는다며 걱정하셨는데 알고 보니 매일 시금치즙과 비타민 K 보충제를 함께 드시고 계셨습니다. 약은 제대로 복용했지만 영양제가 그 효과를 지워버린 셈이었죠. 약과 영양제를 함께 복용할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단 하나입니다. 의사나 약사에게 내가 먹는 모든 걸 솔직히 말하기. 대부분의 문제는 그 한마디로 예방됩니다. 저는 환자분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은 숨길수록 멀어집니다. 아침에 약을 드신다면 영양제는 점심 이후로 미루세요. 또는 약은 식전, 영양제는 식후로 나누는 것도 방법입니다. 복용 시간을 정리한 하루 복용표를 만들어두면 훨씬 안전합니다. 또 약국에서 새 약을 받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약이 제가 먹는 영양제와 부딪히지 않을까요? 단 십 초의 질문이 큰 부작용을 막습니다. 간혹 피곤하다고 비타민 B군을 약과 함께 복용하는 분들이 있는데 위가 예민한 분에겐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 속쓰림, 어지럼, 불면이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피곤이 아니라 몸속의 조용한 충돌음일 수 있습니다. 건강은 약을 잘 먹는 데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약과 영양제의 시간을 나눠주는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잘 챙긴다보다 잘 구분한다가 진짜 현명한 건강 습관입니다.
진료실에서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항생제 먹을 때 유산균도 같이 먹어야 하나요? 대답은 같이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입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억제하지만 유익균과 해로운 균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생제 복용 중에 유산균을 동시에 섭취하면 유산균이 도착하자마자 항생제에 의해 파괴될 수 있습니다. 장 속에서는 좋은 세균과 나쁜 세균이 균형을 이루며 공존합니다. 하지만 항생제가 들어가면 장내 미생물의 생태계가 무너지고 설사나 복통, 면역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한 환자분은 폐렴 치료 중 유산균을 아침 저녁으로 챙겨 드셨지만 효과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두 알 다 항생제와 동시에 복용했기 때문이죠. 장 건강은 면역의 출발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유산균은 항생제와 함께가 아니라 시간을 나눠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면역을 높인다는 이유로 아연과 비타민씨를 과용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를 장기적으로 고용량 복용하면 오히려 면역 과민 반응이 일어나거나 위점막이 자극되어 속쓰림 구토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연은 체내에서 흡수율이 낮아 일정량 이상을 섭취해도 더 이상 흡수되지 않지만 위를 자극하면서 구리 흡수를 방해합니다. 구리가 부족해지면 적혈구 생성이 줄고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가 나타납니다. 또 비타민씨를 과다 복용하면 신장 결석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면역을 높인다는 목적이 오히려 면역 체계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셈입니다. 저도 환자분께 늘 강조합니다. 면역은 쌓는 게 아니라 균형을 지키는 능력입니다. 영양제의 목적은 면역을 폭발시키는 게 아니라 몸의 리듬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항생제를 복용 중이라면 유산균은 이십삼 시간 간격을 두고 항생제 복용이 끝난 뒤에도 일주일 이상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연과 비타민씨는 식사 후에만 섭취하고 하루 권장량 아연 팔백십 밀리그램, 비타민씨 십만 이백 밀리그램을 넘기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속이 쓰리거나 설사, 복통이 생기면 즉시 복용을 멈추세요. 장은 두 번째 뇌라 불릴 만큼 감정과 면역의 중심입니다. 장이 편해야 마음도 안정됩니다. 무심코 먹은 유산균 한 알, 비타민 한 알이 장의 조화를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내 몸의 리듬은 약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절제, 그리고 쉼으로 회복됩니다. 오늘 저녁 유산균 한 알의 시간을 다시 계산해 보세요. 당신의 장이 한결 부드럽게 숨을 쉴 것입니다. 피곤할 때마다 카페인 음료 한 잔, 거기에 비타민 비 복합제나 에너지 드링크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예전엔 카페인과 비타민 B는 궁합이 좋다는 말을 믿고 아침마다 함께 복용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에 잠이 오지 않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증상이 찾아왔습니다. 알고 보니 카페인과 비타민 B군, 특히 비육, 비십이는 모두 신경계를 자극하는 성분입니다. 동시에 복용하면 일시적으로 활력이 느껴지지만 뇌와 신경은 과흥분 상태가 되어 불면, 불안, 가슴 두근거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낮에는 에너지가 넘치고 밤엔 잠이 안 오는 이유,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보충제와 카페인의 과잉 자극 때문일 수 있습니다. 건강을 채운다는 마음이 오히려 신경계를 피로하게 만드는 것이죠. 저는 그때부터 카페인을 줄이고 비타민 B를 식사 후 한 알로 바꿨습니다. 불면이 사라지자 진짜 에너지가 되살아났습니다. 요즘 시니어분들도 활력과 근육을 위해 엘 카르니틴, 타우린, 고카페인 운동 보조제를 복용하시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대부분에는 카페인 또는 유사 자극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을 복용 중이거나 부정맥 병력이 있는 분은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실제로 한 남성 환자분은 운동 전에 먹으면 힘이 난다며 고카페인 운동 보조제를 섭취하셨다가 심계항진과 어지럼으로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문제는 이런 제품들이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어 약처럼 부작용 경고가 뚜렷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카페인은 하루 사백 밀리그램 이상 섭취하면 불면, 불안, 손떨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커피 세 잔, 에너지 드링크 한 병, 그리고 보조제까지 더하면 쉽게 초과됩니다. 활력을 얻으려다 심장의 리듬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에너지는 자극이 아니라 회복에서 생깁니다. 아침엔 커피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컵, 그 다음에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의 순환을 깨워보세요. 비타민 B군은 식사 직후 한 알, 카페인은 최소 십이 시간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전에는 카페인 함량이 높은 보조제 대신 바나나 한 개가 더 안전합니다. 잠들기 전엔 비타민 B, 카페인, 홍삼 모두 피해야 합니다. 하루가 피곤할수록 몸은 자극보다 쉼과 순환을 원합니다. 저는 하루 루틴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아침엔 물, 점심엔 식사 후 비타민, 저녁엔 산책. 피로를 이기는 힘은 보충제가 아니라 리듬 회복입니다. 몸이 조용히 쉬는 법을 알아야 진짜 활력이 돌아옵니다. 오늘은 카페인 대신 내 숨을 느껴보세요. 그것이 가장 안전한 에너지 회복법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요즘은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입니다. 그런데 그 피로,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영양제가 과하거나 맞지 않으면 몸은 피로로 신호를 보냅니다.
간이 지치면 무기력하고 혈액이 묽어지면 어지럽고 신장이 부담을 받으면 다리가 붓습니다. 피로는 보충이 더 필요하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그만 좀 쉬게 해달라는 몸의 언어일 때가 많습니다. 저도 환자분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이 피곤하다고 말할 때 먼저 덜어내고 점검해 보세요. 피로가 개선되지 않으면 복용 중인 영양제 리스트를 다시 살펴야 합니다. 복용량 시간 조합 중 하나만 조정해도 몸이 훨씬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의 회복은 더하기가 아니라 정리하기에서 시작됩니다. 기록하기. 하루에 먹는 모든 영양제 이름과 용량을 적습니다. 분류하기. 간에 부담 주는 지용성 비타민, 에이디케이 수용성 비타민, 비씨 대사 관련 오메가삼 아연 철분 등으로 구분합니다. 시간 나누기. 약과는 이 시간 이상, 카페인 유산균과는 삼 시간 이상 간격을 둡니다. 중복 확인. 같은 성분이 여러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쉬어보기. 일주일간 한두 가지를 중단하고 몸의 반응을 관찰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내 몸이 진짜로 원하는 영양제가 무엇인지 명확해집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따라 하신 환자분들 중 상당수가 피로가 줄고 소화가 훨씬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의학적으로도 간의 효소 수치가 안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균형 회복의 힌트를 줍니다. 아침 물 한 컵, 가벼운 스트레칭 삼십 분 후 아침 식사. 식후 종합 비타민 또는 오메가삼 한 알 하루 한 번. 점심 커피나 홍차는 식사 후 일 시간 뒤에, 영양제는 피합니다. 저녁 유산균 항생제 복용 중이라면 간격 이 시간 이상. 취침 전 영양제, 카페인, 홍삼 모두 중단. 일주일에 하루는 영양제 쉬는 날을 만들어 간과 신장을 쉬게 합니다. 꾸준함보다 더 중요한 건 휴식과 조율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영양제는 챙겨 먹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게 조율하는 것입니다. 몸이 고요해질 때 그 안에서 진짜 활력이 자라납니다. 많은 분이 영양제를 꼬박꼬박 챙겨 먹으면서도 피곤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몸이 진짜로 회복되는 시간은 약이나 영양제가 아니라 잠 속에 있습니다. 수면 중에는 간이 해독하고 세포가 재생하며 면역계가 재정비됩니다. 밤 십일 시에서 새벽 이 시 사이 이 시간대에 숙면하지 못하면 간은 회복의 타이밍을 놓치게 됩니다. 저는 환자분께 이렇게 조언합니다. 영양제를 끊을 때보다 수면 시간을 지킬 때 피로가 훨씬 빨리 회복됩니다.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카페인, 비타민 비, 홍삼을 피하고 조명을 낮추고 휴대폰 화면을 멀리하세요. 그리고 따뜻한 물 한 잔, 조용한 호흡, 그 세 가지가 최고의 수면 보충제입니다.
밤이 고요해야 낮이 젊어집니다. 영양제보다 더 중요한 건 음식의 흡수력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고 흡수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영양제를 먹어도 몸에 들어오는 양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께 영양제를 줄이고 소화력을 키우세요 라고 말씀드립니다. 천천히 씹는 습관은 소화효소의 분비를 돕고 따뜻한 음식은 위의 순환을 살립니다. 단백질은 과하지 않게 하루 손바닥만큼, 채소는 하루 삼 색 이상, 과일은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물을 적절히 마셔야 영양이 순환합니다. 영양제는 음식의 보조이지 대체제가 아닙니다. 식탁에서의 십 분이 약통 열 개보다 더 큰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흡수는 조용한 건강의 기술입니다. 걷기는 모든 영양제 흡수와 해독을 돕는 최고의 순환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은 속도로 걷는 것만으로도 간 혈류가 개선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줄어듭니다. 특히 식사 후 이천삼십 분의 가벼운 산책은 혈당과 피로를 함께 낮춰줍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 창가를 오가는 것도 시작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걷기는 약보다 오래가고 휴식보다 깊습니다. 영양제의 진짜 목적은 몸을 움직이게 하는 데 있습니다. 피가 돌고 숨이 깊어지고 마음이 가벼워질 때 그제서야 영양이 제자리를 찾습니다. 오늘 하루 단 이십 분이라도 걸어보세요. 그것이 건강의 방향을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영양제는 음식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약에 가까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몸이 부담을 느끼면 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에게 상담해야 합니다. 피로가 오히려 심해졌을 때 간이 과부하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눈이나 피부가 노랗게 변할 때 비타민 A 과잉이나 간 기능 저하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소변색이 너무 진하거나 냄새가 강할 때 비타민 B, D, 단백질 보충제의 과용을 의심해야 합니다. 멍, 코피, 잇몸 출혈이 잦을 때 오메가삼나 비타민 E의 과다 섭취로 혈액이 묽어진 경우일 수 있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면이 생길 때 카페인, 홍삼, 비타민 B의 과흥분 반응입니다. 이런 증상은 대체로 이틀 이상 지속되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건강의 이상은 조용한 신호로 먼저 다가옵니다. 아래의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 상담 후에만 영양제를 복용해야 합니다. 간 질환, 신장 질환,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 혈전용해제, 항응고제, 스테로이드, 갑상선 약을 복용 중인 경우, 수술을 앞두거나 출혈이 잘 생기는 체질인 경우, 임신 수유 중이거나 암 치료 중인 경우, 이런 상태에서는 영양제의 대사 경로가 달라지거나 약물 효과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응고제를 복용하면서 오메가삼을 추가하면 출혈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또 스테로이드와 비타민 D를 동시에 고용량 복용하면 칼슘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과 영양제는 친구가 될 수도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시간을 지켜주는 거리감이 필요합니다. 영양제를 오 종 이상 복용하고 있다. 피로, 두통, 불면, 소화 불량이 이 주 이상 지속된다. 간, 신장, 심혈관 질환약을 복용 중이다. 영양제 복용 후 멍황달소변 이상이 생겼다. 체중이 갑자기 줄거나 늘었다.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진료실에서 복용 리스트를 반드시 보여주세요. 약국 봉투나 영양제통을 사진으로 찍어 오시면 훨씬 정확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병원에서 영양제는 필요 없다는 말을 들을 수도 있지만 그건 무조건 금지가 아니라 지금은 쉬어야 한다는 뜻일 때가 많습니다. 몸이 회복되면 다시 필요한 영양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건강은 속도가 아니라 조율의 지혜로 완성됩니다. 멈출 때가 치료이고 확인이 예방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내용 이제 정리해 볼까요? 지용성 비타민 A, D, K 몸에 쌓이기 쉬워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비타민 E, 오메가삼 혈액을 과도하게 묽게 만들어 멍과 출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 영양제 동시 복용 흡수를 방해하거나 효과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항생제, 유산균, 아연, 비타민C 과용 장내 균형과 면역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카페인, 비타민 B 에너지 보충제 신경계를 과자극해 불면과 심계항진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나쁜 영양제가 아닙니다. 조합과 타이밍이 잘못되면 독이 될 수 있는 조합일 뿐입니다. 결국 건강은 더 먹는 게 아니라 조율하고 구분하는 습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의 정보를 통해 여러분의 몸이 한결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이 덜어냄의 건강을 실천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데이 일 복용 중인 영양제 모두 목록으로 기록하기. 데이 이 겹치는 성분 특히 비타민 A, D, K, 오메가삼, 비타민 B 찾아보기. 데이 삼 약과 영양제 복용 간격 점검 이 시간 이상 띄우기. 데이 사 카페인, 홍삼, 에너지 드링크 줄이기. 데이 오 하루 삼십 분 걷기 수분 일 점 오 엘 섭취. 데이 육 수면 리듬 정비 밤 십일 시 전 취침. 데이 칠 영양제 쉬는 날 하루 실행해보기. 단 칠 일만 이 계획을 지켜도 피로감이 완화되고 속이 편안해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회복합니다. 균형을 회복한 몸은 스스로 건강을 지켜낼 힘을 가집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구팔건강티비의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정훈이었습니다. 영양제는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도구지만 잘못된 조합은 건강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무엇을 먹을까? 보다 내 몸이 지금 무엇을 원할까? 를 먼저 물어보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가볍고 잠이 조금 더 깊어지길 바랍니다. 좋아요는 건강을 지키는 첫 실천입니다. 구독과 알림은 다음 변화를 잊지 않게 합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변화가 누군가의 회복을 이끌 수 있습니다.